There are no words to paint a picture of you, girl. Your eyes, those curves, it's like you're from some other world. You walk my way, but it's so frustrating. So I, I disappear when you come near. Makes me feel so.
너도 같이 가야겠다.
어, 난, 나는 느낌이.
같이 가는 거야, 지금.
너 약간 근데 오늘 패션이 공항, 뭐 공항 패션 이런 거 있으면 오늘 군대 패션이네.
아니,
그러니까 모자 쓰고.
오늘 내 머리가 짧아서 지금 이번에 옆에가.
옆에가.
또 뭐 필요해? 나는 내가 가봐야 알지. 가봤어야 알지 내가. 또 뭐 필요해요?
야, 지갑. 들어가면 다 나와.
다 나와, 나와. 아, 그냥 맨몸으로 가도 되더라고.
아니, 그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샀는데?
이거는 그냥 오늘밖에 못 먹어. 끝.
이거 다 주환 형 팬 같지 않아요?
와우!
아닙니다.
약간
입대하시는 장병분들도 계시고요. 아유, 가족분들.
다 주환 형 팬 같아.
맞아요.
아, 앞에 보면서 한 번만 갈게요.
네네. 이분 안 나와도 돼요. 잘라주세요. 즉석사진 찍을래요?
사진 하나 찍자.
그래. 하나 찍자. 그래.
하나 찍자.
단체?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임주환 갤러리.
아, 내가
그래.
절대 못 나.
네. 이거, 이거 주환이 형이 자기가 해놓고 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어젯밤에 와서 준비했다는 얘기가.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 카메라.
자. 네. 이런 거 찍긴 처음이네.
야, 못 일어나겠다. 도망가자. 상민이, 상민이 형 또 무리수 준다, 무리수 너. 또 무리수 너.
<laughs> 뭐해?
그러니까,
갔다 온 사람들은 또 그래?
아, 어떻게 맞춰?
아우, 저 기분을 알기 때문에. 잘생겼다? 아, 이 기분 나도 알지.
한번, 머리 한번.
야! 정리 한 번만 해주세요.
어, 각 좋다. 좀 올려요.
연습한 것 같아. 연누나.
어, 형, 조금 더 일로 와.
어, 형. 형이랑 후회하려고. 형이랑. 막상, 막상 오니까 좀. 뭐, 네. 저한테 너무 좋은 형이라, 뭐, 아까는 뭐 장난도 많이 쳤지만, 막상 오니까, 미래의 저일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 년 뒤에 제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참. 아유, 주환이 형 동생 우네, 울어.
아니, 들어도 돼요?
어? 사진 나왔다.
한 장 나온 거야? 아. 주환 형, 주, 주환 형 들고 가야겠네.
한 장만 주환이 줘.
어, 주환 형 들고 가.
응. 이거 들고 가도 돼요?
사진 괜찮아.
어, 사진은 괜찮아.
이거 군대 들고 가도 안 뺏겨?
괜찮아. 사진은 어, 사진 괜찮아.
형, 이거 형이 들고 와.
들어가도 돼?
왜 한 장만 뽑았어? 어.
형 냈나?
아, 저건 안 뺏겨요? 네, 아, 사촌 동생. 아, 예, 네. 왜 주환이 형, <laughs> 주환이 형님. 저요? 아니, 사촌 오빠 군대 가는데 나랑 사진 찍어도 돼? 사촌 오빠 군대 가는데?
네, 즉석 사진도 나왔다.
은규 어디 갔어, 은규?
사진 잘 나왔네. 날씨가 좋아서.
몇 장인데, 우리? 또 뽑아달라 그래.
네.
너무 앞에 앉았네. 나, 나 너무 앞에 앉았다. 나. 근데 넌 다 죽을 때 이러고 있잖아.
아니, 아니, 왜 이렇게 형 왜 이러고 찍었어?
형 너무 다리 아프다고.
아,
아, 무릎 꿇어요, 그렇게. 야, 정영이 형 내일 모레쯤 시집 가셔야겠다.
다리, 그리고 엉덩이 내밀고. 아, 또, 우리 큰형님이 또 추억 하나 만들어 주시는구나.
아이,
그리고 여기 다 없애주고 씨지로 뭐 좀 넣어주세요. 어울리는 거.
뭐 시원섭섭한데요? 뭐 그냥 뭐 이렇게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이미 좀 오래전부터 군대를 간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좀 이렇게 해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간다고 생각하니까 뭐 걱정 안 합니다.
아까 식, 식당이랑 여기랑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막상 여기 오니까 또 기분이 다르네요. 분명히 그게 많을 거예요. 이제 연예인이고 나이가 많고 이러니까 분명히 말은 못하지만 힘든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배님들이. 참아야 되는 것들 좀 잘 견뎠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저도 어차피 갈 거니까 형이 또 잘 이제 갔다 와서 얘기를 해주겠죠. 저도 워낙 제, 아, 생일에 미역국? 누가 갖고 오셨어? 아, 야. 저도 워낙 뭐,
오늘 생일 내일 입대는 있는데 내일 생일 오늘 생일 너무하고. 자, 시작! 노래
그대로 있어.
나의 일기처럼 내 맘에 써지는 너를 나의 진실한 초대하고 싶어. 나의 조그맣고 좁은 세상길 너의 웃음소리 가득하게 나의 오래된 친구여.
감사하죠. 이렇게 뭐 또 연기자 또 선배라고 이렇게 찾아와주고 시간 내줘서 정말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그 작품을 시작하고 끝내면서 이렇게 오래도, 오래도록 이렇게 우정을 쌓아가는 게 정말 힘든데 유대감과 우정들이 좀 오래 갔으면 하는 바람이고, 휴가 때 또 뭐 웃으면서 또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는 추억거리가 하나 생겼으니까 네, 저는 좋게 봅니다.
저한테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주환이 형, 저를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가르쳐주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혼내주시고 다독여주시고 항상 괜찮다 괜찮다 잘했다 잘했다 해주시고
아저씨 하이패스 못 볼까요? 하이패스로? 네. 어, 현금이 없는데 어떡하지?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현금이 없는데 어떡하지?
부드러운 힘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니, 현금이 없다고.
그래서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매니저는 하이패스가 없다고 딱 삐지 깔아가지고 분위기 있게 착 해가지고 우리 브이제님이 브이제님이 내가 딱 봐도 지금 이게 줌이 싹 들어오는 게 내가 보였거든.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삐지가 넬라 판타지아 이상 들어.
아, 근데 아저씨 제가 지금 하이패스가 여기 지금 없어, 현금이 없어, 뭐, 뭐, 아.
내가 아깝다.
아깝다. 이게 분위기 좋았는데.
하모니는 그냥 때려잡았는데.
그럼요. 예, 엠비씨 에브리원 시청률이 분당 시청률이 쫙 올라갈 때였는데, 예, 분량에 욕심이 있는데, 분량이 너무 없어서, 처음엔 너무 속상했었고, 심지어는 회사에서는 하지 말자는 얘기까지 나왔었어요.
아,
아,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회사에서 하지 말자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지금 너무 전화.
사이더스 티비, 드라마틱. 아, 좋아, 사이더스. 아, 정말. 저 다시 얘기를 이어가도 될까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그런 거, 그런 거 블루투스 그 이어폰 같은 거 없어요? 아, 또 이게 삐지 깔리다가 뚝 끊기는 이 매니저요? 맥을 끊죠?
<laughs> 맥이죠.
네. 농담으로 하는 얘기지만 매니저는 너무나 고마운 분들이죠. 진짜 고맙단 말밖에 안 나오죠. 매니저분들은. <laughs> 쑥스러워한다. 네.
아, 준기야.
뭐해, 친구?
나 밥 먹고 있어.
주환이 형 부대 들어가는 거 보고 가고 있어.
아, 진짜?
어, 뭐야, 야, 너 리액션 너무 가식적이다.
에이, 광수야! 에이, 정말.
야, 어떡해.
주환이 형이 너, 너 안 와서 주환이 형이 되게 섭섭해했어. 다신 너 안 본대. 다시는 너 네 얼굴 안 본대.
야, 나 상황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
왜?
아, 나 형이랑 갔을 때 전화 한번 해주지.
어, 그랬어? 네가 생각하기에 나는 어떤 사람이야?
너 어떤 사람이냐고?
어. 광수야, 밥 먹어.
야, 뭐야.
<laughs> 광수야.
점점점이야?
광수야, 밥 먹어.
할 말 없음이야?
어, 촬영 잘해. 아.
서로에 대해서 할, 할 말이 없대. 아유, 준기도.
나는 어떤 사람이야? 했는데, 어, 어.
나는 끊어진 줄 알았어, 전화.
그러니까 전화 끊어진 줄 알았어요.
<laughs> 의리가 진짜 정말 의리의리해요.
친구로서 점수를 매기자면 백 점이에요.
가장 의지를 많이 하는 존재들이 친구들이에요.
슬픈 일 있을 때마다 난 네가 많이 생각날 거야. 돌아볼수록 그리워지는.